친구야, 고민이 있다 요새. 내가 야자 시간에 공부 좀 하려고 그러면 네가 말을 걸잖니? 카톡을 보내잖니? 그걸 씹자니 나의 가장 절친인 베스트 프렌드인 너를 잃을까 봐 너무 두려워. 하지만 그걸 매번 답하자니 공부할 때마다 집중력이 흔들려. 오해하지 마. 공부 때문에 널 버리겠다는 게 아니야. 너도 잡고 싶은데 공부해도 방해가 돼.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이야. 공을 친구한테 넘기는 거야. 나는 어떻게 하면 좋겠니 친구야? 라고 물어봐. 그때 대답은 당연히 두 가지겠지. 1번. 싸가지 없는 소리 하고 있네 씨발. 친구 때문에 공부 때문에 친구를 버리냐? 아, 뭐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유난 떨어. 이런 친구가 1번. 2번. 알았어. 내가 그럼 야자 시간 때만큼 안 건드릴게. 대신 쉬는 시간에는 꼭 따박따박 놀자고. 뭐 이런, 그지? 1번 친구는 양보 안 하는 친구, 2번 친구는 양보하는 친구지. 자, 과감하게 해줄게. 1번 친구랑은 절교하세요. 빨리 절교하세요. 걔는 친구가 아니니까. 아니 어떻게 그렇게 쉽게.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알았던 친구인데요. 이걸 이해하려면 하나를 알아야 돼. 친구의 코드. 이걸 알면 code of friendship. 이걸 알면 모든 게 해결되지. 그러니까 얘기 나온 김에 초등학교 때부터 6년 동안 알았다고 그게 친구야? 오래 알면 친구인가? 그것도 웃기잖아. 여러분들 신학기가 되고 신학년이 되면 특히 이제 혼란이 올 때가 있어. 처음에 신학년 되고 이제 막 물론 뭐 전에 알던 애가 같은 반 되면 걔랑 보통 친해지지만 아는 애들 별로 없어. 그럼 처음에 이제 어때? 혼자 밥 먹기 좀 그러니까 이제 근처에 있는 애들과 뭔가 그룹을 짓지. 그지? 근처에 애들과 같이 밥을 먹지. 그렇게 한두 달 지나다 보면 막 농담도 따먹고 막 하하 웃고 호호 웃다 보면 이게 친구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 되게 애매하잖아. 그것도 친구의 코드를 알면 확실해집니다. 자, 일단 친구란 무엇이냐? 알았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 이해, 존중, 희생. 위대한 건 이것은 곧 사랑의 코드이기도 해. 사랑의 동성 버전이 우정이요. 우정의 이성 버전이 결국 사랑이니까. 알았어? 이해, 존중, 희생. 이게 무슨 말이냐? 인간은 기본적으로 나 아닌 남을 이해하기 되게 힘들어. 알았어? 니네가 살다 보면 마법 같은 순간이 생겨. 아, 그냥 이렇게 비유해줄게. 나는 기독교인이야. 절대 불교인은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이해도 안 돼. 당연히. 근데 어느 날 어떤 애를 만났는데 걔는 불교거든? 당연히 내가 걔 때문에 개종하진 않아. 근데 왜 얘는 불교를 믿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은 그런 애가 갑자기 와. 이게 이해야. 알았어? 존중도 비슷해. 걔의 가치관이 있어. 나는 뭐 이런 직업을 갖고 싶대. 아, 왠지 나는 응원해주고 싶어. 전혀 이해는 안 되지만. 그지? 근데 이해 존중은 좀 어렵지. 마지막 제일 중요해. 이거 하나는 쉬워. 희생. 응. 니네 부모님은 니네 사랑하시잖아? 아니요, 아니요. 저희 엄마 나 안 사랑한 것 같아. 아이, 지금 병신 같은 얘기야. 니네 존재만으로 그분들은 너무 많은 걸 희생하셨거든. 니네가 안 태어났으면 정말 많은 돈이 세이브 됐을 거고, 니네가 안 태어났으면 정말 많은 노력과 시간이 안 쓰였을 거란 말이야. 많이 희생하셨다고. 그래서 야, 사랑의 아이콘이 누구야? 예수잖아. 그 기독교는 한 단어로 말하면 사랑이잖아. 거기 가장 극적인 게 뭐야? 예수가 희생한 거잖아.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희생은 곧 사랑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얘기를 왜 했는지 알아? 친구 1번. 얘는 나를 이해하지도 존중하지도 않고 희생도 절대 안 하는 거지.
얘는 나를 뭘로 보는 건지 알아? 놀이 파트너로 보는 거야. 신학기 초반에 애들이랑 같이 밥 먹고 있지, 급식. 친구야? 아이, 그렇게 따지면 친구는 너무 유치한 거지. 걔네는 뭔지 알아? 급식 파트너야. 집이 가까워서 같이 타교하는 애가 있어. 학교 파트너야. 물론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해야지. 신학기 됐는데 갑자기 짝꿍아 처음 봤는데 넌 날 위해 희생해 줄 수 있니? 이건 또라이지. 처음에는 그냥 밥 먹고 이러면서 점점 편하게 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그냥 얘가 대화라는 걸 하잖아. 그때 이제 물론 오그라드니까 처음부터 그런 대화, 처음에 좋아하는 연예인, 아니 좋아하는 연예인도 뭐야, 내 취향이지. 딱 얘기를 하다 보면, 그지? 얘는 다른 연예인을 좋아하는데 그런 게 느껴져. 아, 얘는 날 진짜 이해해주고 존중해주는구나. 근데 이해 존중이 힘들면 나중에 얘가 나를 위해서 희생을 해줘. 알았어? 굉장히 고마운 거야. 인간은 되게 이기적이거든. 절대 남을 위해서 희생을 안 해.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도 있어요. 근데 이 우정이 얼마나 숭고한 건지 알아? 일방향은 또 안 돼. 일방향 사랑은 사랑이 아니야. 얘가 나를 위해서 희생해 주는데 나도 얘를 위해서 희생해주고 싶어야 돼. 야, 잘 들어. 평생 살면서 이런 사람을 한 명이라도 만날 수 있을까? 이렇게 보면 거의 불가능한 일 아니니? 그래서 인생 살면서 사랑과 우정은 진짜 위대한 미션 중에 하나야. 거꾸로 얘기 나온 김에 내가 아주 니네 인생에 도움되고, 아니 고등학교 3년 생활에 도움되는 멋진 얘기 해줄게. 친구는 무조건 양보다 질이야. 그래서 양이 많을 수가 없어. 살면서 이해, 존중, 희생을 나한테 해주고 나도 해주고 싶은 쌍방향을 만난다는 건, 잘 들어. 졸업할 때까지 한 명만 얻잖아? 대박이야. 근데 니네 컴플렉스가 뭐야? 전 친구가 없어요란 말을 나한테 많이 해. 근데 그 말 정확하게 기억하면 뭔지 알아? 친구가 많지 않아요지. 난 이렇게 얘기해. 많은 게 더 이상한 거야. 아니, 없어도 돼. 한 명만 있으면 대박. 이렇게 되는 거지. 니네가 제일 부러워하는 애들 뭐야? 친구 되게 많아 보이는 인기 좋은 애들 되게 부러워하지. 그거 다 소용없어요. 풍요 속 빈곤이라고 하지. 예를 들어볼까? 내가 중학교 때 좀 놀았다고 했잖아. 싸움도 하고. 내 주위에 항상 거짓말 안 하고 40, 50명 있었어. 그러니까 항상 내 주위를 둘러싼 애들이 40, 50명. 나는 친구가 많다고 생각을 했어. 고등학교 올라가자마자 내가 모드를 바꿨지. 이제 나 그만 싸움하고 그만 놀고 공부하겠다. 웃긴 게 뭔지 알아? 단 3개월 만에 50명이 다 떨어져 나간 거야. 전화가 와. 야, 이번 주말에 누구 오토바이 샀다는데 뭐, 거의 이제 불량한 동네였으니까 구경 올래? 아, 미안한데 내가 못한 공부가 있어서 이거 끝내고 좀 늦게 가면 안 될까? 그럼 늦게 와. 하는데 나중에 연락이 안 와. 그지? 뭐, 야, 이번에 누구 생일인데 올래? 아, 나 스스로 약속한 게 있어. 야자 시간만큼 땡땡 안 치기로 했어. 다음에 보자. 연락이 안 와. 그러니까 얘네는 나를 3년 동안 내 근처에 있었던 애들이거든? 나를 전혀 공부를 하기로 마음먹은 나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희생하려는 마음이 없는 거야. 물론 나도 걔네를 위해서 야자 시간 한번 희생하고 나갔어야 되는데 나도 그럴 마음이 없는 거지. 그 친구인 줄 알았는데 친구가 아닌 거야. 그 나는 초중고 있잖아. 12년 합쳐서 친구가 몇 명인지 알아? 한 명이야. 옛날에 이게 되게 부끄러웠거든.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왕따셨나 봐요? 에? 외톨이셨나 봐? 한 명밖에 없고 이러는데, 아니 한 명을 얻은 게 대박이야.
유일하게 고등학교 3년 동안 공부하는 나를 이해해주고 존중하고 희생해준 놈이 한 명 있어. 내 친구 정홍일이라고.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걔는 심지어 공부도 잘 못하는 꼴통이었어. 공부 잘하는 애들 되게 싫어했어. 근데 걔가 그러더라고. 이상하게 너만큼은 공부한다고 하면 지켜주고 싶었다. 그러니까 아직도 내가 생각하는 가슴 뭉클한 장면이 뭔지 알아? 그놈이 뛰어와. 뛰어오는 게 있겠어. 내가 3반이면 걔가 뭐 1반이잖아? 복도에서 또 그렇게 뛰는 소리가 좀 이상해. 뛰어오면 아, 저 옹일 새끼 오는구나 하고 문을 딱 열어. 분명히 나보러 온 거 알거든? 뻔히 느껴지거든? 근데 내가 딱 앉아서 뭐 공부하고 있잖아? 그럼 얘가 갑자기 뒷걸음질 치든가. 아니면 분명 나보러 놓고 딴 놈한테 말 거는 거야. 야, 책복 있냐? 책복 입고 있으면서 병신 같은 놈이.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그냥 어색하니까 내가 공부하면 안 건드리는 거지. 그지? 근데 내가 참 미안한 게 뭔지 알아? 솔직히 걔는 3년 동안 나를 엄청 이해해주고 존중해주고 희생해줬거든? 나는 3년 동안은 사실 나 바빠가 공부하기. 걔한테는 잘 못해줬어. 근데 웃긴 게 뭐냐? 딱 대학 들어가는 순간 돌이켜봤더니 걔밖에 안 떠오르더라고. 그래서 20살 이후부터는 내가 이제 주기 시작한 거지. 그래서 유일한 친구야. 걔가 오늘 나 강의 끝나고 전화 오잖아? 다짜고짜 나한테 야, 1,000만 원만 보내줘. 나 안 물어볼 거야. 그냥 보내줄 거야. 네. 아니면 오늘 딱 끝나고 강의 끝나고 인터넷 기사를 봤는데 걔가 연쇄살인범이래. 근데 걔가 나한테 와갖고 숨겨달라고 하잖아? 난 숨겨줄 거야. 왜냐면 이거 살인범 숨겨주면 엄청 큰 죄거든. 그잖아? 이거는 거의 공범처럼 되잖아. 걔가 안 했다고 하면. 걔가 죽였다고 하면 나는 신고하겠지만, 왜냐면 그 신고해서 나는 법에 처벌을 받는 것도 걔를 위해서 좋다고 생각하거든. 걔가 와서 난 억울하다. 난 죽이지 않았는데 경찰을 쫓고 있다고 하잖아. 그냥 믿어줄 거야. 이 정도가 얼마나 되나. 이게 이해 존중 희생이지. 거꾸로 걔도 그럴 거야. 내가 그냥 다짜고짜 전화해서 돈 빌려달라고 하면 줄 거고, 내가 안 죽였다고 하면 걔는 믿어줄 거야. 한 명만 얻으면 돼. 알았어? 사랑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내가 자꾸 뭐 연애, 뭐 꼬신다, 뭐 이별한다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연애를 너무 기술로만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진짜 위대한 건 나를 이 외로운 세상에 나를 온전하게 좋아해주는 한 명을 만나잖아? 아, 위대한 거지. 예. 근데 내가 걔도 똑같이 희생해줄 수 있어. 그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 인생에 미션이 있겠지만 단 한 명을 만나면 대단한 거지. 다시 무슨 얘기를 한 거다? 방해되는 친구가 있어. 절호의 찬스야. 양보해달라고 진심을 다해. 싸가지 없이 그러지 말고 야, 양보 좀 해줘. 희생 좀 해라. 이러지 말고 두 손을 잡고 진심으로 정말 고민, 너도 얻고 싶고 공부도 얻고 싶은데 나 어떻게 하면 될까 했을 때 친구가 양보해줄게 하잖아. 걔랑은 베스트 프렌드 해도 돼. 근데 양보는 1만큼도 안 하려고 하잖아. 헤어져 그냥. 왠지 알아? 빨리 헤어져야 다음도 있어. 시간이 아깝다니까? 한 명이라도 건지고 졸업해야 될 거 아니야. 알았지? 하여튼 특히 여학생들은 나는 그건 위대하다고 생각해. 관계에 되게 민감해서 자꾸를 잘 못 끊어. 나 아까도 말했지. 사귀는 것만큼 잘 끊는 사람도 위대한 사람이야. 잘 정리도 해야 돼. 너무 미련 갖지 마. 지구에 인간은 많아. 알았어?